어, 오늘 저희 썸네일입니다.
네.
카타르 월드컵 인권 침해 논란 이렇게 나왔는데, 일단은 어, 카타르 월드컵 인권 침해를 이야기하려면은 어, 일단 크게 한 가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음.
기본적으로 키워드 이슬람입니다.
어떤 겁니까?
이슬람.
이슬람.
네, 이슬람. 사실 이슬람이랑 기독교는 그 믿는 신이 동일합니다. 기독교가 믿는 하나님과 그 이슬람에서 믿는 알라는 동일한 신입니다. 그래서 알라가 일반 명사예요.
음.
우리 왜 알 자지라, 알 카에다, 뭐 알 어쩌고 나오잖아요. 그럼 라가 일라흐, 일라흐, 일라흐가 신이야.
음.
그럼 뭐야?
음.
알라는 더?
그냥 신이네.
더 갓이야.
어.
그래서 이게 아이러니한 게 이슬람에서 예수를 믿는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기독교인들도 알라라고 불러요.
그렇죠.
아니 애플파이를 사과파이라고 부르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거는.
음.
단순 번역입니다. 그래서 일단 무슬림들과 기독교가 믿는 신은 같다. 다만 음. 이제 기독교의 구원론은 예수를 믿으면 예수를 통해 구원받는다는 거고, 이제 이슬람은 엄격한 자기 수양을 통해, 그러니까 예수의 신성을 인정하지 않아요.
음.
야, 우리는 예수 같은 매개는 필요 없다.
음.
우리는 우리 스스로의 수양만으로도 구원을 받는다는 거야. 그러면 뭐가 강조되냐면 형식 논리.
어.
그러니까 그에 상응하는, 야, 우리는 그런 거 필요 없고 우리가 기도하고 금식하고 또 이렇게 감싸고 뭔가 이런 어떤 이런 수양을 통해서 구원에 이른다. 그러다 보니까 서양 사회가 볼 때는 굉장히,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해 못하는 어떤 엄격한 문화들, 특히 뭐 히잡 율법들이 좀 많이 있는 거고, 이슬람 국가에서 처음 이번에 월드컵이 치러지다 보니까 그 이슬람 규율을 적용하는 거예요, 그 나라 안에서는.
율법이라고 하죠. 예.
그렇다 보니까 야, 뭐야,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안 돼? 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그 근간의 어떤 이런 종교 차이에 의한 문화적 차이가 크다고 할 수가 있겠어요. 일단 여러 가지가 좀 나오는데 그 중에 좀 하나가 이제 동성애 문제입니다. 동성애.
네. 이 무지개 완장을 착용했을 경우에는 옐로 카드를 주겠다.
어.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무지개는 사실 색이 여러 개잖아요. 조화롭게 공존을 함을 상징하고, 그래서 성소수자를 지지하는 의미로 많이 쓰거든요.
음.
이번에 어쨌든 카타르가 지금 남성 동성애자 같은 경우에는 징역 칠 년까지 나온답니다. 어떤 인권 의식이 높은 유럽 사회가 볼 때는 납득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바로 이겁니다.
네.
음, 이게 이제 무지개죠. 이 무지개 이런 완장을 차고 일종의 시위, 상징적인 시위를 좀 벌이고 있는 건데, 이 카타르가 이걸 엄격하게 단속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피파가 선수들이 원래 이거 차려고 했거든요. 차고 당연히 이제 이게 어떤 정치적 메시지다고 해가지고 이제 케인도 그 얘기한 거예요. 벌금은 내가 내려고 했다. 오히려 이거 메시지 전달하는 게 중요하니까. 근데 피파가 그럼 옐로 카드 준다고 하니까, 아, 이러면 퇴장이면은 <laughs> 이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케인이 차고 나온 게 이겁니다.
근데 옐로 카드 주면 안 되니까.
이거 뭐라고 돼 있습니까? 한번 읽어주실까요? 영어로. No discrimination.
Discrimination. 예.
그러니까 차별 no, 차별 금지. 요거는 쓴 거야. 근데 이건 뭐야, 원, 원론적인 얘기니까. 근데 이제 동성애를 옹호하는 어떤 성소수자들의 권익을 옹호하는 내용의 무지개 완장은 어, 허용이 안 돼서 좀 이런 일도 좀 벌어졌다. 어, 이슬람교가 창시가 된 게 이제 <clears throat> 서기 육백팔십사 년쯤이거든요. 음. 그러면은 지금으로부터 대략 한 천 몇백 년 전입니까?
천사백 년 전? 오백 년 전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구, 과거의 관습들이 지금 적용하기 어려운 것들도 분명히 있는데 그런 게 좀 이제 서구 사회와 조금 이제 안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겁니다. 이거 티셔츠. 이거, 이거 금지당했다는 거예요. 이 옷이.
음.
어, 음.
전혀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그죠?
그래서 지금 선수들이 뭐 좀 여러 가지 또 퍼포먼스를 보이고 있어요.
이게 이제 그 요거는 이제 무지개색 지금 완장 차고 있지 않나요?
음.
그죠?
그리고 카타르가 이제 보면은 지금 또 어떤 게 있냐면 사실은 이 성소수자 문제도 있지만은 그 문제도 있습니다. 해외 노동자. 카타르가 이번에 뭐 호텔이나 뭐 짓는다면서 대규모 토목공사를 많이 일으켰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노동자들이 지금 수천 명이 사망했다는 기사들이 나오고 이러면서 사실은 그런 노동자들의 인권 문제 이런 거에 대한 어떤 추모 의미를 담아서 이런 퍼포먼스도 지금 하고 있고, 로마에 가면 로마법 따라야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그래서 피파는 그, 그 얘기죠.
근데 이제 뭐 항상 그죠?
피파는.
이제 로마법은 로마법인데 지금같이 현대 사회에서는 이게 그 법도 인류 보편적 가치를 지향하냐?
음. 음. 음.
만약에 이제 로마법 얘기를 하다 보면 저희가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예 없어지니까요, 그죠?
그렇죠. 음주를 금지한다든가 이런 거는 뭐 그냥 불만이 있었지만 타협이 됐어요.
음.
근데 어, 인권 문제 이런 거는 말씀하신 대로 어, 사실 국제법에서도 이런 것들은 어떤 보편적인 국제법으로 자리 잡은 가치들이 있거든요.
음.
이런 가치의 훼손은 사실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고요. 저희 그래서 어쨌든 지금 카타르 월드컵의 또 이면에는 또 이런 운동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까지 저희가 어,
실, 실검 세 개 알아봤습니다.